이곳 어떻게 보면
자, 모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 여러분들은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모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곳 포항은 포항제철이 있어서 어, 우리 산업화의 에, 전진기지랄까요? 어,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에, 일반 국민들께는 산업화의 마음의 고향 이런 에, 곳이기도 합니다. 어, 이런 곳에 에, 남회장님께서 음, 여기 이렇게 계신, 그러니까 우리 조국과 또 세계 평화를 위해서 정말 그 음, 다 영웅들이시죠. 이런 분들의 에, 이렇게 한 곳에 에, 이렇게, 이렇게 흉상을 제작해서 이렇게 제막해 주시는 데 대해서 어, 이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에, 일원으로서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. 음, 그리고 <clears throat> 항상 우리 그 에, 남회장님에 대해서는 서울에서 음, 저기 이제 소문이 파다하죠. 어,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에 근거한 그런 그 석방을 그냥 외치시면서 이렇게 혼자 그 뭐 집회 바쁘신데도 나오셔도 되는데 그냥 많은 분들 그냥 함께 그 가시도록 더 많이 동참하시도록 그렇게 버스 대절도 하시면서 정말 그, 어, 한 사 년 되오지요. 너무 어, 노고가 많으셨습니다. 예, 또 가족의 일원으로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또 여기 계신, 에, 다 우리 안보 국방을 책임져 주신, 어, 이렇게 많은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나와 앉아 계시고 또 그 외에도 애국 애족을 다, 에, 각 분야에서 해오신 정말 여기에 계신 분들 때문에 에, 저희 아버지께서도 산업화에 참, 어, 영웅이다. 또 이런 분들 때문에 우리가 민족의 대서사시를 쓸 수 있었던 그 시절, 그거를 계속, 예, 후대에 알려서, 음, 이런 영웅분들 계신데 또 저희, 예, 아버지도 함께 이렇게, 예, 제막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, 어, 또 그 후대에도, 어, 그 우리가 국난을 겪, 어, 어려움을 겪을 때 에, 이분들이 어떻게 헤쳐나가셨는가를 에, 알려주시기 위한 이 에, 정말 어, 그런 음, 참 노력에 대해서 에, 경의를 표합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음, 아, 이 제막식에 대해서 에, 좀 특별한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. 그냥 이렇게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어, 마찬가지지만 음, 이 오늘의 이 제막식은 지금까지의 산업화 과정의, 과정을 통해서 뭐 자립경제, 자주국방을 이룩해서 가난의 굴레를 벗기 위한 박정희 정신을 제이의 박정희 정신으로 새롭게 재창조하여 대한민국을 우뚝 세우고자 하시는 에, 그 하늘의 어떤 암시와 예시적인 사건으로 저는 보여집니다. 어, 특히 이 제이의 음, 박정희 정신이라고 하는 새 가치관 운동을 말하는데 에, 제이의 새마을 운동이기도 한 이 정신의 핵심 요체는 어, 오 대 갈등 해소를 뜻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또 정치권에서도 많은 어, 그 얘기를 하시죠. 즉 이념, 지역, 세대, 계층, 양극화 이런 어, 것을 극복하는 그런 새 정신 운동이기도 합니다. 뭐 하면 된다는 그런 신념을 가지면 우리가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물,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위해서 그 어려운 시절을 다 겪고 오셨는데 이 정신적인 풍요로움과 이런 상생의 세상을 이제 펼쳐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 오 대 갈등을 해소시키는 것을 어떤 학자분이 제이의 박정희 정신으로 우리가 무장을 하자. 물론 여기에 계신 어, 최준 정신이기도 하고 또 이승만 정신이기도 하고 맥아더 정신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에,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그런 에, 새로운 정신운동에 대한 말씀을 에, 그래서 그냥 제막하는 그런 어, 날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. 에, 끝으로 오늘의 이 행사가 그러한 새 가치관 운동을 위한 초석이 되어서 안으로는 국론을 통합하고 밖으로는 남북 통일의 물꼬를 틈으로써 궁극적으로는 세계 평화에 기여할 수 있게 되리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. 아까 그 아버지 그 육성을 들어주셨는데 그, 에, 우리가 그때 학교 다닐 때 외우기가 참 힘들었는데 에, 국민교육헌장에 남북통일 얘기가 나옵니다. 그게 육십팔 년도이지 않았는가 싶은데요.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거의 오십 년 에, 반세기가 됐습니다. 어, 아버지는 그걸 읽으실 때 곧 이루어질 거라고 그 당시에 모든 분들은 생각했을 텐데 어, 우리 세대에서 그걸 꼭 이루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게 지상명령이고 네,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.
여러분 같이 힘을 모아주시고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어, 정말 에, 정말 오래오래 이렇게 계시다는 그 존재만으로도 우리 에, 후대가 너무 어, 든든하고 또 여러분들께서 남기신 그런 발자취를 우리가 좀 더 많이 배우고 또 알리고 에, 그렇게 하는 어, 어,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말 너무 떠들어서.
어, 박근령 이사님 감사합니다. 예.